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접니다. 자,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인기 순위를 제가 이렇게 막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맨 첫 번째 이 더 포지라는 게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아예 모르거든요. 처음 해보는데 센세이 모로라는 사람한테 말을 걸라네요. 음, 마을에 새로운 영혼이 등장했네요. 요즘 들어 아, 아, 준비가 됐다면 이제 소개를 시작할 수 있으면 말투가 왜 이래. 오, 일단은 번역이 다 깨져서 나오네요. 직업을 뽑기로 뽑는 건가? 아, 이거 구리가 나온 것 같은데? 난쟁이. 아! 아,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뼈, 이거 뼈다귀 뭔데 이거? 나는 뼈다귀야. 뼈닥 뼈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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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모션 뭐냐? 이거 악마였으면 멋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 뼈다귀여가지고 이, 예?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 서버 하는 느낌인데, 마인크래프트 서버 중에 이런 서버가 있었거든요 옛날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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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근데 이거 뼈 부러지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나 부러지는 거 아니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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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에, 에, 이동한다. 에, 뼈다귀 이동한다. 뼈다귀 이거 옷 좀 입으면은 그래도 뼈다귀 안 보이려나? 아니 이거 뼈다귀가 너무 못생겼어 이거. 이 친구 이거, 이거 좀비인가? 이 친구 좀비 뽑았나? 어, 제작하는 거야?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의 향기가 나는데? 다 넣으면 되는 거야? 세 개로 충분할 것 같아. 세 개 넣었어. 와, 이거 잘하지 내가 또. 야야야야야야야야. 화살표 노란색 구역에 오래 유지. 아, 아, 이거 버튼 눌러서 하는 거. 아, 어? 이 플래시 게임으로 달렸는데, 어? 이 틀딱의 힘. 뭐가 나왔어요? 이제 원드를 클릭. 이거? 아, 타이밍 맞춰서. 이번에 지시사항 없을 겁니다. 혼자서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 볼게. 완벽 구십육 퍼센트. 어, 데미지 이게 더 세네. 이거 어떤 무슨 광물을 넣느냐에 따라서 다르나 보다. 어? 아니 비주얼이. 이제 다른 제품을 판매해보자. 무기 판매. 얍. 선택. 수락. 이걸로 십삼 원을 줄 수 있어. 곡괭이를 구매하래요. 돈을 얻었으니까. 그러니까 돈을 벌고, 그러니까 곡괭이를 사서 저기로 가서 캐고 칼을 만들어서 팔고 더 좋은 곡괭이를 사서 가고 가서 캐서 청동기 시대가 되어버렸죠. 곡괭이 된 건가 지금? 오케이, let's go. 좀비를 처치하래요. 덤벼라 좀비. 너 좀비 아니냐? 아, 아니구나. 약간 노가다성이 짙은데 이게. 약간 나중에 가면은 진짜로 막 스무 시간씩 광질만 해가지고 이제 겨우 무기 하나 만들고 강화하다가 이제 무기 깨지고 이런다 보지. 얘가 좀비인가? 광질 다 하고 잡으러 가볼게요. 좀비들. 너 좀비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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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어어어. 아니 안 죽는데 이거 뭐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한 대야? 아! 맞아 이게? 아, 근데 내가 좀 때리는 게 세는가? 어떻게 사 레벨이야 처음부터. 어떻게 이기라고 저거. 나를 아, 얘 일 레벨이네. 아, 내가 처음에 어려운 애 잡았었네. 히노카미 카구라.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나? 이건 뭐야? 나 살 수 있는 거임? 금 부족. 네, 부족하면 왜? 어 깜짝, 어 깜짝이야. 센세이 모로 이름 멋있다. 아, 나도 아까 저런 거를 쓸 걸 그랬다. 청운담 말고 막. 자, 갑옷. 갑옷도 만들 수 있네요. 어, 구리로 만들자. 빠른 제작은 뭐임?
How are you?
와, 이 로벅스를 써야지. 어? 이 노가다를 안 할 수 있는 거야? 치. 뭐 밥솥을 얻었는데요? 이거 뭐임? <laughs> 이게 헬멧이야? 방금 하나 더 넣으래요. 얘는 뭘까요? 이것도 넣어보자. 바나나도 넣어보자. 이야, 라이트 헬멧. 아, 아 이제 또 이제 또 또 얻는 거야. 이제 강철로 이제 곡괭이 얻는 거야. 내놔. 이건 안 되겠죠 아직? 어, 된다. 삼십의 확률로 특이한 바나나를 얻었대요. 어, 아까 그럼 바나나가 사실은 굉장히 엄청난 거였네. 굉장히 엄청나. 어, 실제로 무게 집어넣어 버렸어. 에헤, 광질한다. 에헤, 돌 캔다. 아, 방금 완벽이었나 이거? 장비를 판매하고 싶으십니까? 팔아도 되는 거겠죠? 자, 만들러 가자. 카타나다. 와, 카타나 만들러 간다. 예예예예예 예예예예. 어, 뭔가 박스, 뭔가 박스, 뭔가 달라, 뭔가 달라, 뭔가 달라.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카타나다. 야오, 히노카미 카우라를 쓸 준비가 됐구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야, 구십삼 퍼센트. 이야, 이백 원짜리 모래석 다 넣어볼까? 그러니까 모래석에 바나나 넣는다. 바나나 모래. 오, 멋있다 디자인. 와, 뭐야? 어, 어, 안 보여. 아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마지막 알아야 될 단계가 있대요. 정리를 적용하는 것. 대화를 하래요. 이야, let's go. 오, 야, 머리카락 멋있어 얘. 장비를 강화하시겠나요? 네, 강의를 강화를 하기 위해 여기 왔습니다. 강화! 강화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 또 뭐 하는 건데? 룬! 아니 뭐 룬도 뭐야? 이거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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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다른 게 있네요. 아, 화상 효과. 아, 그 능력치가 있나 봐요. 뭐 나중에 독 효과, 뭐 회복 효과 이런 것도 나오겠죠 막. 마법사를 만나러 가래요. 아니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법사. 나를 만나러 온 마법사는 네가 처음이 아니다. 뭐 포탈. 내 종족을 바꾸고 싶다. 아니 <laughs> 아니 뽑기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 오케이. 포탈은 뭐죠? 이건 뭐죠? 음, 차단은 뭐야?
안녕하세요.
왜 차단이야? 이동이 아니라. 아, 퀘스트 클리어해야 갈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갈게요. 포탈 뭐 철거하고 가야 되나? 상관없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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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룬 까니까 이거 히노카미 카무라 했다. 히노카미 카무라! 히노카미 카무라! 여기 가라고? 퀘스트 아, 십 레벨 달성하라고? 아하! 나 지금 뭐 하고 있었냐?
히, 히노카미 카구라. 아, 이제 올해부터 가볍게 잡아. 오!
펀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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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하세기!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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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를 죽이러 암살자는 네가 처음이다. 살려줘라. 이거 얻은 장비 좀 팔아가지고 곡괭이 좀 사야겠다. 아, 근데 게임이 이렇게 어두워. 화면이 안 보여. 십 레벨. 빰빰 빰빰 빠밤빰 빰빰. 십 레벨 됐으니까 아까 그걸 할 수 있나? 됐다. 뭐가 달라 여기가? 아, 맵이 좀 달라졌네. 와, 더 좋은 곡괭이 파네요 이렇게. 만 원? 아니, 없음. 사, 어떻게 사람 이름이 없음. 어, 여기 사람 좀 많다. 자, 좋아, 좋아 보이는 거 다 넣어보자. 들어가자. 십삼의 데미지 삼백 원짜리. 음, 얘는 피가 낮아지면은 상대방한테 독을 주는 이러겠네. 어, 추출할 수 있네. 아, 추출할 수 있네. 깜짝이야. 히노카미 카구라를 계승할 수 있겠구만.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어? 와, 현무암 바위 백오십. 어, 센세이모로. 얘인가? 이건 뭐야? 얘 따라가면 되는 건가? 뭐지? 걔 날아가는 건가 얘는? 아, 맞네. 일로, 일로 오는 거 맞네. 덤벼라. 어, 현무암 바위야. 와, 안 캐지는 거 봐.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혹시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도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여기 멋있게 생겼어요.